미소 책 봐봐 아빠. 백설공주는 어려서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너무 이뻐서 백설공주를 억수로 싫어했어요. 그래서 계모가 사냥꾼을 시켜서 백설공주를 죽이라고 했어요. 근데 사냥꾼도 백설공주가 너무 이뻐가지고 백설공주를 살려줬어요. 냅다 도망간 백설공주는 어느 오두막에 도착했는데 난쟁이 할아버지들이 살고 있었대요. 백설공주가 너무 이뻐서 백설공주랑 같이 살았대요. 근데 계모가 일곱 난쟁이 집까지 쫓아와서 백설공주 이 사과 먹어봐라, 맛있어 이 사과 하니까 백설공주가 냅다 먹어버렸어요. 백설공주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미소야 집중 집중 집중. 잠이 들어서 자고 있는데 지나가던 왕자가 백설공주한테 갑자기 뽀뽀를 했어요. 뽀뽀를 했더니 백설공주가 어머나 하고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일어나더니 갑자기 왕자님 사랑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궁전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대요. 사바 사바 아이 사바 얼마나 울었을까. 불쌍한 신데렐라. 미소야 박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아빠 먹는다. 아빠 먼저. 미소 아빠 먼저. 앙, 앙. <laughs> 말렇게 말렇게 까니샤. 오케이 lang, okay lang. Sabi na okay lang ta. <laughs> Konti konti. 바나나 맛있어요. 조금 조금씩 먹어요. 이빨이 없어요 아직. 미소, 우리 미소 출근합니다.
Flying kiss.
Flying kiss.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Flying kiss. 지금 저녁 한 6시 다 돼갑니다. 컴퓨터를 하는데 컴퓨터가 갑자기 꺼지더라고요. 예전에도 한번 몇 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 금방 다시 컴퓨터가 켜지고 했는데 오늘은 꺼지고 나서 다시 아무리 전원 버튼을 눌러도 컴퓨터가 안 켜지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리할 때가 됐구나 싶어가지고 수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올티가스에 컴퓨터 하시는 한국분이 계시거든요. 저녁 7시까지 한다네요, 오늘 영업을. 지금 한 5시 반쯤 됐으니까 가는데 1시간 정도 조금 넘게 걸리니까 조금 서둘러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는데 저희 집사람 노트북으로 해도 되긴 되는데 그게 맥북이라서 조금 힘듭니다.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컴퓨터보다 자판이 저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뭐 잠깐 잠깐 인터넷 하는데 노트북 쓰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편집하려면 한 7, 8시간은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 자판을. 그러니까 아우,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또 윈도우랑 또 시스템이 좀 달라가지고 애매합니다, 사용하기에. 어차피 제 컴퓨터가 이제 나이도 좀 먹고 오래됐거든요. 5, 6년 됐나? 고장날 때가 됐다 싶어요. 아, 또 뭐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햇빛 나오는 구간에서는 앞이 안 보여요. 그나마 차가 덜 막혀서 다행이네요. 우리 미소를 보시는 분들이 저 닮았다는 분이 계시고 엄마 닮았다는 분이 계신데, 제가 미소를 보면은 얘가 엄마를 닮았는지 나를 닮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다른 애는 제가 딱 보면 알거든요. 아, 저 엄마 닮았네, 아빠 닮았네 그러는데 왜 우리 미소는 봐도 봐도 모를까? 제 닮았다는 분들이 조금 그래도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억수로 이뻤대요, 미소만 할 때. 그래갖고 우리 엄마가 내가 너무 이뻐갖고 밖에 데리고 나가지 못했대요. 훔쳐갈까 싶어가지고. 미소가 딱 지금 그렇거든요, 저한테. 밖에 데리고 나가면은 누가 훔쳐갈까 싶어갖고 조마조마해요. <laughs> 진짜입니다, 진짜. <laughs> 한 1년만 더 있어 보면은 좀 표가 나지 않을까요, 확실히? 저는 미소가 컸을 때, 한 6살 됐을 때, 10살 됐을 때, 그리고 어른이 됐을 때, 한 20살 됐을 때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해요. 진짜 궁금합니다. 얼마나 이쁠련지. <laughs> 컴퓨터 수리 다 했고요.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차가 억수로 막히네요. 보니까 그래픽 카드가 나갔다네요. 저도 뭐 컴퓨터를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픽 카드가 1050이었는데 그게 고장 나가지고 부팅이 안 됐다네요. 그래서 1650으로 바꿔 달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영상 저장할 곳이 조금 부족한 듯 싶어가지고 SSD도 한 500기가짜리를 하나 달았어요. 우리 미소 보러 빨리 가야 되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많이 막히노? 요새는요, 약국 갔다가 이제 다시 제가 집에 갈라 그러면은 막 울어요. 겨우겨우 일어서 가지고 제 바지가랑이를 잡더라고, 가지 말라고.
<laughs> 도저히 갈 수가 없어. 그걸 보면은 와, 진짜 마음이 찡해지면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묻혀갈 나의 인생아,
묻혀갈 나의 인생아.
와, 이제 도착했습니다. 거의 뭐 9시가 다 돼가네요.
Aba, isi!
아. <laughs> 우리 새끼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우리 새끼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 일로와, 일로와. 손가락 그만 빨고. 뭐하고 놀았어? 아빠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지? 어? 아빠 보고 싶어서 울었어?
Honey, nag-buy ka ng donut?
아는 도넛.
Donut.
아는 도넛.
Krispy Kreme na original.
어? 크리스피 크림?
Ah.
몰라. Why suddenly donut?
Hala ko, you read my mind.
<laughs> Ay, hindi sabi sa akin, donut?
Ay, suddenly.
어? 어? 미소야. <laughs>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 다다다다 그래요. 한 번씩 다다다다. 미소야 다다다다. 다다도 할 줄 알고 마마도 할 줄 알면은 왜 빠를 못해요? 빠 빠빠빠빠 해봐. 빠빠빠빠. 미소야. 아니 gusto mo 도넛?
Sana.
아, I should bibili 도넛.
Okay lang. I'm suddenly thinking lang.
또 아빠 가방 뒤진다. 백미소. 아빠 지갑 꺼내고 전화기 꺼내고. 우리 새끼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미소 아빠 간다. <laughs> 미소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안녕. <laughs> 아빠 간다. <laughs> 어우, 요, 내 새끼. 어. 에.
Bye-bye.
바이바이. 엄마 바이바이. <laughs>